명동 골목, 아침 7시 30분. 하준 저기, 구두 닦으실래요? 행인이라니 괜찮아요. 바빠서. 하준 네. 죄송합니다. 하준 구두 닦으실래요? 잠시 후 한 중년 남자가 걸음을 멈춘다. 손님 얼마야? 하준 1,000원입니다. 손님 그래 해봐. 하준이 무릎을 꿇고 구두를 닦기 시작한다. 손님 학교는 안 가니? 하준. 지금은 못 다닙니다. 손님 왜? 하준은 대답하지 않고 구두를 더 열심히 닦는다. 손님 잘하네. 여기. 하준 감사합니다. 문을 연다. 하준 엄마 나왔어요. 미정 어서 와. 많이 힘들었지? 하준 괜찮아요. 오늘 5,000원 벌었어요. 미정 잘했다. 우리 아들. 밥 먹자. 오늘은 엄마가 계란말이도 했어. 하준 엄마, 엄마는 안 먹어요? 미정 엄마는 아까 먹었어. 너 많이 먹어. 하준 엄마. 약은 먹었어요? 병원은 언제 가요? 미정 괜찮아. 다음 주에 가면 돼. 걱정 마. 하준 엄마 심장이 안 좋은데. 꼭 가야 해요. 미정 알았어. 갈게. 그것보다 너 공부는 잘 되고 있니? 하준 네. 오늘도 도서관 갔다 왔어요. 영어 단어 50개 외웠어요. 미정 우리 아들. 정말 대단하다. 엄마가 학교도 보내주지 못하는데. 하준 엄마 괜찮아요. 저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아버지가 그랬잖아요. 배우는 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고. 미정 그래. 내 아버지가 그랬지. 하준아, 엄마가 미안해. 이렇게밖에 못해줘서. 하준 엄마, 그런 말하지 마요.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돼요. 미정 너무 무리하지는 마. 아직 어린데. 하준 엄마, 저 이제 17이에요. 다 컸어요. 밥을 먹은 후 하준은 작은 책상 앞에 앉는다. 하준 엄마 라디오 켜도 돼요? 미정 그래 켜라. 그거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하준이 낡은 라디오를 켠다. BBC 영어 방송이 흘러나온다. 하준 Today's Top Story. 미정 우리 아들. 발음 정말 좋아졌다. 하준 엄마가 사준 라디오 덕분이에요. 미정 그건 내 아버지가 남긴 거야. 엄마가 산 게 아니라. 하준 그래도 고마워요, 엄마. 엄마 덕분에 저 공부할 수 있어요. 미정 하준아. 하준 왜요, 엄마?
미정 넌 언젠가 꼭 큰 사람 될 거야. 엄마가 알아. 하준 엄마, 저 꼭 성공할게요. 그래서 엄마 병 고치고 좋은 집에서 살게 해줄게요. 미정 그래. 엄마는 그것만 있으면 돼. 넌 건강하고 행복하기만 하면 돼. 하준은 다시 공부에 집중한다. 미정은 그런 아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는다. 그날 밤, 5년 전 강재훈의 집. 재훈 미정아. 미안해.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정 아니에요. 당신 잘못 아니에요. 회사에서 누가 당신을 모함한 거예요. 재훈 증거도 없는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 회장님마저. 미정 괜찮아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당신은 실력 있잖아요. 재훈 미정아, 고맙다. 내가 꼭 다시 일어설게. 미정 알아요. 당신 할 수 있어요. 3개월 후 병원. 의사 유가족분 계십니까? 미정 제가 아내입니다. 의사 최선을 다했지만 죄송합니다. 교통사고 충격이 너무 컸습니다. 미정 안 돼요. 여보, 여보. 며칠 후 다른 병원. 의사 임신하셨습니다. 3개월 정도 되셨네요. 미정 임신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의사 축하드립니다. 건강한 아기예요. 미정 여보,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당신 닮은 아기가. 같은 날 밤 고급 저택. 도연 어머니, 정리된 거죠? 서정이 걱정 마. 사고로 처리됐어. 경찰도 보험사도 문제 없어. 도연 다행이네요. 서정이 이제 회사는 우리 거야. 아무도 방해할 사람 없어. 도연 그런데 형수는요? 서정이 여자 혼자 뭘 하겠어. 아이도 없고 곧 포기할 거야. 기적 5년 후 미래전공 본사 회의실. 비서 회장님, 큰일입니다. 강문호 무슨 일인가? 비서 통역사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지금 오기 어렵다고. 도연 지금 와서 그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하라고? 바이어 1 What's going on? We don't have much time. 그때 회의실 문이 열린다. 하준 죄송합니다. 제가 통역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도연 학생이 무슨 통역을. 농담하나? 바이어 1 How old are you boy? 하준 I am 17 sir. And I can help you today. 강문호 저 아이가 영어를? 바이어 2 Impressive. Let's give him a chance. 강문호 좋아. 자네가 해보게.
회의가 시작된다. 강문호, 우리 기술은 유럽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준, Our technology is highly competitive in the European market. 바이어 1 The quality is impressive, but we need guarantee. 하준, 품질은 인상적이나 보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1시간 후 회의가 끝난다. 바이어 1 Good meeting. We'll proceed with the contract. 하준, 좋은 회의였고 계약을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강문호, 잘했네. 자네 덕분이야. 자네 이름이 뭐라고 했나? 하준, 박하준입니다. 강문호, 부모님은? 하준, 아버지는 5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강문호, 아버지 성함이? 하준, 강재훈입니다. 강문호, 뭐라고? 어머니는? 어머니 성함이? 하준, 오미정입니다. 강문호, 혹시 자네가? 하준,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 혼자 저를 키우셨고 할아버지께서 계시다는 말씀만 들었습니다. 강문호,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자네 어머니는 지금 어디 계시나? 하준, 반지하 단칸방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심근경색으로 많이 아프셔서 병원비도 없어서. 강문호, 뭐라고? 내 며느리가, 내 손자가 이럴 수가. 그날 저녁 강문호가 반지하 방을 찾아온다. 강문호, 여기가 맞나? 하준이 문을 연다. 하준, 회장님? 여기까지 어떻게? 강문호, 며느리. 아니, 미정 씨 계신가? 미정, 누구세요? 강문호, 저는 강문호입니다. 재훈이 아버지. 미정, 회장님. 왜 이제야? 5년이나 지났는데. 강문호, 미안하오. 정말 미안하오. 내가 몰랐소. 손자가 있는 줄도. 미정 회장님이 안 계셔도 우리는 살았습니다. 힘들어도 우리끼리 버텼어요. 강문호, 이런 곳에서 며느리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할아버지면서. 하준, 할아버지. 엄마가 많이 아파요. 심근경색인데 병원에 못 가고 있어요. 강문호, 당장 병원 가야지. 내가 모든 걸 책임지겠소. 미정, 됐어요. 저희는 회장님 도움 없이도. 하준, 엄마, 엄마 건강이 먼저예요. 제발 병원부터 가요. 미정, 하준아. 강문호, 며느리, 내가 늦었소. 하지만 이제라도 가족으로 받아주시오. 제발. 미정. 재훈 씨가 그렇게 존경하던 아버지셨는데 왜 그때는 재훈이를 믿어주지 않으셨어요? 강문호 나도 속았소. 도연이와 서정이한테. 하지만 이제 다 밝혀냈소. 재훈이 억울한 거 풀어줄 거요. 미정 정말. 정말이세요? 강문호 그럼요. 그리고 범인들은 다 처벌받을 거요. 하준 엄마 아버지 누명도 벗고 우리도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미정 하준아. 엄마가 너무 고생시켰지? 하준 아니에요, 엄마. 엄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컸어요. 일주일 후 강문호 회장실. 비서 회장님, DNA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강문호 읽어보게. 비서 일치율 99.99%. 박하준 군은 강재훈 부사장의 친아들이 맞습니다. 강문호 그리고 5년 전 사고 조사는? 비서 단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블랙박스 복구업체에 거액이 입금된 기록이 있고 서정희 여사와 강도현 전무의 계좌에서 나간 돈입니다. 강문호 이럴 수가. 내 아내와 아들이. 비서 그리고 횡령 사건도 조작이었습니다. 증거가 다 나왔습니다. 강문호 당장 경찰에 신고하게. 그리고 이사회 소집해. 며칠 후 이사회. 강문호 5년 전 강재훈 부사장 횡령 사건 조작이었습니다. 도연 회장님, 그게 무슨. 강문호 증거는 다 있어. 내가 산 복구업체, 내가 매수한 경찰, 그리고 재훈이 죽음. 전부 내 짓이었지. 서정희 지금 저희를 범죄자로 몰아가시는 겁니까? 강문호 범죄자 맞잖아. 내 아들을 죽인 도연 아버지. 저는 강문호 입 닥쳐. 당장 경찰에 신고하겠어. 너희는 이 집안에서 나가. 6개월 후 법정. 판사 피고인 강도현. 횡령 및 배임, 살인 교사 혐의. 모두 유죄로 인정합니다. 이에 징역 10년을 선고합니다. 판사 피고인 서정희. 횡령 및 배임, 살인 공모 혐의. 유죄로 인정합니다. 이에 징역 5년을 선고합니다. 법정 밖. 강문호 며느리. 아니, 미정 씨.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 늦었습니다. 미정 회장님. 강문호 재훈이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손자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이 늙은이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준 할아버지. 강문호 하준아. 하준 아버지는 이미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남은 사람들이라도 같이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강문호 고맙다. 정말 고맙다. 이 할아비를 받아줘서. 미정 회장님. 아니, 아버님. 저희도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가족이 된 것에. 강문호 미정아. 내가 미안하다. 새로운 시작. 한 달 후 병원. 의사 수술 잘 됐습니다. 이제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 미정 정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준 엄마 들었어요? 이제 괜찮대요. 미정 그래. 다행이다. 우리 아들. 강문호 며느리, 이제 걱정 마시오. 내가 다 챙기겠소. 미정 감사합니다, 아버님. 새 집으로 이사하는 날. 하준 엄마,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미정 그러네. 꿈만 같구나. 강문호 이제 우리 집이요. 가족끼리 함께 사는 거지. 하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강문호 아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미정 하준아, 이제 학교 가야지? 하준 네, 엄마. 검정고시 합격했어요. 다음 달부터 고등학교 다녀요. 강문호 잘했다, 하준아. 내 아버지도 자랑스러워할 거야. 하준 저 열심히 공부해서 나중에 회사도 돕고 싶어요. 강문호 천천히 해라. 지금은 공부가 먼저다. 미정 우리 아들. 정말 장하다. 저녁 식사 시간. 강문호 자, 다 같이 밥 먹자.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미정 네 아버님. 하준 맛있겠다. 강문호 하준아, 내 아버지 이야기 들려줄까? 하준 네. 듣고 싶어요. 강문호 내 아버지는 말이다. 너처럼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이었어. 어렸을 때부터. 미정 하준이가 정말 아버지를 닮았어요. 하준 엄마도 늘 그렇게 말해요. 강문호 그래. 많이 닮았어. 아주 많이. 미래전공 신입사원 환영식. 사회자 신입사원 박하준 씨 나와주십시오. 하준이 단상에 오른다. 하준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박하준입니다. 하준이 주머니에서 낡은 구두솔을 꺼낸다. 하준 이 솔은 제가 명동 골목에서 구두를 닦을 때 쓰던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1,000원의 존엄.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한 사람이 가장 높은 곳을 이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강문호가 객석에서 박수를 친다. 강문호 잘했다, 하준아. 환영식이 끝난 후 회장실. 강문호 하준아 왔구나. 하준 네, 할아버지. 강문호 회사 생활 괜찮겠니? 하준 제가 구두도 닦았는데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강문호 하, 그렇지. 이게 내 아버지 처음 입사했을 때 사진이다. 하준 정말 저랑 닮았네요. 강문호 내 아버지가 못다한 길을 이제 내가 걸어가는 거야. 천천히 바르게 내 방식대로. 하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서 미정 하준아, 오늘 첫 출근 어땠니? 하준 좋았어요, 엄마. 그리고 아버지 사진도 봤어요. 미정 그래? 하준 저 아버지 닮았더라고요. 미정 많이 닮았지. 성격도 마음씨도 다 닮았어. 하준 엄마 고생 많으셨죠? 미정 아니야. 넌 엄마의 자랑이야. 그걸로 충분해. 강문호 우리 모두의 자랑이지. 이제 우리는 진짜 가족이야. 하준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엄마, 사랑해요. 미정 엄마도 사랑한다, 아들. 강문호 할아버지도 사랑한다. 3년 후 강재훈 장학재단 출범식. 강문호 오늘 이 재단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은 강재훈 장학재단입니다. 이 재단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배움을 포기하지 않는 젊은이들을 돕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강문호 제 아들 강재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우는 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고. 저는 그 말을 실천하려 합니다. 행사 후 하준이 명동 골목을 찾는다. 한 소년이 구두를 닦고 있다. 소년 저기 구두 닦으실래요? 하준 얼마예요? 소년 1,000원입니다. 하준 부탁합니다. 소년이 구두를 닦는다. 하준 학교는 다니니? 소년 지금은 못 다닙니다. 하준 왜? 소년 집이 어려워서요. 하준이 명함과 10,000원을 건넨다. 하준 거스름돈은 됐어요. 그리고 이 명함. 혹시 공부하고 싶으면 연락해요. 도와줄 수 있어요. 소년 정말이요? 하준 정말이에요. 저도 예전에 도움을 받았거든요. 소년 감사합니다. 하준이 미소 지으며 걸어간다. 하준 혼잣말 아버지, 엄마, 할아버지. 제가 잘 살고 있어요. 행복해요. 피날레. 저녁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모습.
강문호 자, 다 같이 건배하자. 우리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미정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하준 건강과 행복을 위해. 강문호 하준아, 내일 중요한 회의 있다며? 하준 네. 제가 준비한 기획안 발표하는 날이에요. 미정 우리 아들 잘할 거야. 강문호 당연하지. 재훈이 아들인데. 하준 할아버지, 엄마. 제가 여기까지 온 건 다 두 분 덕분이에요. 미정 내가 열심히 해서 그런 거지. 하준 아니에요. 엄마가 아플 때도 절 위해 참으시고 할아버지가 우리를 받아주셔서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강문호 아니다. 우리가 늦었어. 하지만 이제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미정 그래요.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아요. 하준 네. 행복하게 살아요. 셋이서. 강문호 그래. 우리 셋이서 가족이니까. 세 사람이 미소 지으며 식사를 계속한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야경. 이제 이들에게는 따뜻한 집이 있고 함께할 가족이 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교훈. 하준 배우는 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미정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는 온다. 강문호 가족은 늦어도 함께해야 한다. 셋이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행복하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탁의 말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격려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어떤 부분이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다음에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새해 인사. 새해가 밝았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올해는 여러분 가정에 웃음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건강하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제작진 일동 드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희에게는 소중한 가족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